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친구들이랑 한강공원에서 라면을 먹을 거예요.
제페토에도 한강공원 맵이 있더라고요. 편의점에서 일단 뭘 살지 한번 둘러봤는데요. 진짜랑 똑같은 것들이 많아서 좀 놀랬어요. 자, 이제 라면을 사서 결제를 하고 이제 라면 기계인데요. 이것도 진짜랑 똑같아요. 그릇에 라면이랑 스프를 넣고 버튼을 누르면 물이 나오거든요. 이제 물이 이렇게 나오다가 알아서 끓어요. 물이 이제 한창 끓을 때 계란을 넣어주면 되는데요. 저처럼 저렇게 바닥에 놓으시면 안 되고 면 위에 얹어줘야 돼요. 아, 라면!
더, 더 신나게 웃어주라고.
맛있겠다.
아, 잘, 아, 근데 라면이 잘 보이잖아요.
멋진 한강을 보면서 이렇게 라면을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았어요. 여러분도 한국에 오시면 꼭 한강공원을 가보셔서 라면을 꼭 먹어보시길 추천드릴게요.